사무엘상 27장 5절부터 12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아기스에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들과 기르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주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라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풍습이 있었다 할까 두려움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월요일입니다. 다윗은 계속적으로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블레셋 땅 가드까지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다윗이 블레셋 땅까지 피신해서 블레셋의 왕 아기스에게 내가 여기서 살아야 할 처지인데 나에게 땅을 조금 달라라고 요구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된 일인지 블레셋 왕은 다윗에게 시글락이라고 하는 땅을 주어서 거기서 살게 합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 왕이 사울의 눈을 피해 들어간 곳이 블레셋 땅입니다. 이는 더 이상 다윗이 이스라엘 땅 안에서는 사울의 눈을 피해 숨을 곳이 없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땅까지 간 것을 알지만 다윗을 잡으려고 블레셋 땅으로 쳐들어가기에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만큼 블레셋이라고 하는 존재는 사울에게 너무나도 위협적인 존재였습니다. 또한 다윗의 입장에서도 블레셋 땅까지 도망치는 것은 쉽지 않은 선택임은 분명합니다. 그래도 내가 이스라엘 사람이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블레셋 땅까지 도망쳐야 할까라는 생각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블레셋은 역사적으로 볼 때 지금까지 이스라엘과 늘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했던 민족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윗의 입장에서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안에서는 사울의 눈을 피해 숨을 곳이 없고, 즉 이스라엘 땅에는 다윗이 안전하게 거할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블레셋 땅까지 가는데, 블레셋 왕은 다윗에게 땅까지 주면서 블레셋 땅에서 사는 것을 허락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블레셋 땅에까지 숨어들었지만 그렇다고 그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의 자신의 정체성, 사명까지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아말렉 족속을 치고 승리했다라는 기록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사울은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었는데, 다윗은 지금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블레셋 땅까지 들어간 그런 상황에서도 아말렉을 진멸하고 있습니다. 비록 자신이 어쩔 수 없이 자신의 몸은 지금 블레셋 땅에 있지만 마음만은 하나님 곁에 있다, 마음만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블레셋 땅에 숨어 있는 것이 나름 그에게 핑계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핑계가 될 수도 있고 변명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서 편안하게 거할 곳이 없었다. 그래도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어떻게 내가 이스라엘 땅에 편하게 거할 곳이 없는가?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상황인가? 어떻게 하나님 나를 이렇게까지 하시나? 그런 생각할 수도 있고, 그래서 블레셋 땅에 숨어 사는 것을 핑계거리로 삼거나 변명으로 삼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를 핑계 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도리어 그 속에서 현실과 타협하거나 안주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 도리어 지킬 것은 지켜가면서 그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할 일은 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 블레셋 땅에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핑계와 변명을 일삼으면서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어쩌면 우리는 핑계와 변명으로 일삼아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래서 못하고 저거는 저래서 못하고 이거는 이래서 힘들고 저거는 저래서 힘들고, 그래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핑계와 변명이 더 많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변명과 핑계보다는 오히려 자신이 해야 하는 것에 집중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지킬 것은 지켜나가는 다윗의 모습 속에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들의 삶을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변명하지 아니하고 핑계대지 말고 오히려 지킬 것은 지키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현실에 타협하거나 안주하지 않고 내가 지킬 것은 지켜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변명과 핑계보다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명 잊지 않고 지킬 것은 지켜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